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오늘 취업 어때 MC 세미입니다. 자, 오늘 취업 어때 월요일 코너는 취업 컨설턴트들의 자존심을 건 한판 경쟁 스트리트 취업 파이터 시간인데요. 자, 월요일 코너 함께할 파이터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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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태성쌤이랑은 계속 이 스트리트 취업 파이터를 같이 해왔지만 스텔라쌤이 첫
예.
네, 맞습니다.
출전이시거든요. 네, 각오라 한번 들어볼까요?
<laughs> 아니, 파이터라고 소개를 해주셔서 파이터로서 어떻게 해야 되나 사실은 밤잠을 못 이룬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다만 우리 세미님하고 태성쌤하고 같이 계시니까 한번 힘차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도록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스트리트 취업 파이터 오늘 어떤 주제로 이야기 나눠볼지 주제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려라 주제판! 친환경 에너지 기업과 친구가 되어보아요. 두산에너빌리티 대 SK온. 자, 스트리트 취업 파이터 오늘은 친환경 에너지 기업을 지향하는 두 그룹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와 SK온의 이 채용 대전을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일단 터줏대감이시죠, 태성쌤. 두산에너빌리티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예, 일단 스텔라 쌤 환영하고요.
네.
싸울 준비 되셨죠?
<laughs> 아니요, 안 됐습니다.
예, 여기 싸우는 자리예요, 여기.
안 됐습니다.
지금 말티즈처럼 떨고 계시거든요, 지금.
<laughs> 예, 그래요.
네.
예, 천천히 해드릴게요.
<laughs> 눈을 마주치지 않겠습니다. <laughs>
<laughs> 예, 두산에너빌리티 이름이 참 어렵죠.
네, 어려워요.
예, 에너빌리티 여기 무슨 회사인가? 두산중공업 하면 좀 익숙하실 거예요.
네.
네네네.
두산중공업. 두산중공업의 새로운 사명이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아.
그러니까 에너지 플러스 sustainability, 지속 가능성 이렇게 묶어서 한 겁니다.
아.
좋은 이름들은 다 묶어놨죠. <laughs> 예, 이게 2022년 기준으로 매출이 7조 1천억 원 정도 하는 그런 기업이고요.
네, 네.
여기가 기구한 운명이 있어요. 정말 변화가 정말 심했어요. 예전에 지금 한라그룹의 시초가 될 수 있는 현대양행으로 시작이 됐어요.
오. 오.
현대양행으로 시작이 돼서 온갖 사연을 겪다가 그러다가 이제 한국중공업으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네. 네.
대우그룹의 인수가 되면서 이제 한국중공업이 되었고요. 그때 또 어떤 문제가 있어가지고 이제 공기업화가 됐습니다.
아이고. 오, 그래요?
나라에서 운영을 하겠다라고 해서 공기업화가 됐다가 그 다음에 두산중공업, 그리고 나서 이제 두산중공업이 되고 이때서부터 좀 암흑기를 거칩니다.
아. 아.
그래서 암흑기. 그래서 암흑기 오랜 동안 겪다가 구조조정을 했습니다.
네.
과감하게 구조조정을 했고요. 2021년 1분기 영업이익 이때서부터 좋아졌어요. 영업이익이 558% 급증하면서 다시 한번 이제 흑자로 돌아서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고요.
오.
이것에 큰 영향을 주었던 것이 이제 두산 밥캣이라는 곳이 있어요.
네, 밥캣.
예, 처음에 이 기업을 인수할 때 골칫덩어리였었어요. 근데 이게 지금 효자 상품, 효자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 되었고요.
네.
지금은 2022년 3월에 1년 전쯤에 이제 에너빌리티라고 이름을 바꾼 그런 회사고요.
아,
여기는 두산그룹 전체의 중간 지주사격 되는 그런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아래에는 이제 두산 밥캣 그리고 두산 퓨얼셀 이런 종속 회사들을 두고 있는 그런 회사이고요. 여기서 만드는 제품들은 산업의 기초가 되는 소재들, 주조, 단조 제품부터 시작해가지고 신재생 관련 기자재, 그러니까 발전 설비, 해수 담수화 플랜트, 그리고 환경 설비, 연료 전지 이런 것들을 제작하고 공급하는 그런 회사이고요. 국내 플랜트 시장에 공급하는 대표적인 발전 설비 제작 그리고 시공하는 그런 기업이다. 어렵지요? 저도 설명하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어렵네요. 네. <laughs> 어렵지만 그래도 이해는 됐습니다.
예.
이 두산 에너빌리티의 역사를 쭉 한번 훑어주시고 이 두산그룹의 중간 지주회사라고 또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자, 우리 스텔라 쌤이 이제 SK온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실 텐데 두산 에너빌리티만큼 좀 역사가 있는 회사인가요?
네, 맞습니다.
네.
SK온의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2021년도 우리 SK이노베이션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죠?
네.
SK이노베이션의 축전지 부문을 물적 분할을 해서 설립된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SK이노베이션이 지분을 100% 소유하고 있는 배터리 사업법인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이 SK온은요, 최근 5년간 매출이 매년 2배씩 늘고 있어요. 2배씩 늘고 있고, 네, 매년 2배씩 늘고 있고요.
매년 2배요. 와.
2019년도 글로벌 점유율 9위에서 지난해의 경우는 5위로 오르는 등 배터리 업체 중에서도 가장 빠른 성장 속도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SK그룹 차원에서 차세대 사업으로 소위 이제 낙점된 이후에 모기업의 압도적인 현금 창출 능력을 이제 동원을 해서 단기간에 수십조 원의 예산을 투자를 한 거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경쟁자인 삼성 SDI를 제치고요. 2021년도에는 국내 2위, 그리고 세계 5위의 전기차 배터리 공급 업체가 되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뭔가 두산 에너빌리티보다는 이렇게 굴곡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순탄하게 왔던 그런 회사인 것 같은데 사실 요즘 전기차가 대세다 보니까
네.
네, 맞습니다.
이 배터리 사업이 앞으로도 창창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주제가 친환경 에너지 기업의 친구가 되어봐요인데요. 두산 에너빌리티와 SK온이 어떤 친환경 사업을 하고 있는지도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태성쌤부터 해주실까요?
예, 스텔라 쌤 설명을 듣고 나니까 일단 전의가 조금 상실이 됐어요.
그쵸, 네.
그리고 이 질문에서 쐐기를 박는 것 같은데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에서 그동안 하던 그런 사업들은요, 사실 눈총을 많이 받는 사업이었었어요.
어떤 네.
그동안 뭘 했었느냐면 국내외 화력발전소, 예, 이게 여기에 핵심 주기기를 공급하는 그런 회사였었어요.
아. 아, 네.
아, 힘들죠. 그리고 또 원전의 핵심 설비라든가 핵연료 취급 설비, 그리고 핵연료 운반 용기, 그리고 원자로 개통 보조기기 등을 공급해 왔습니다.
<laughs>
근데 계속 이렇게 살 수는 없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laughs> 최근 친환경 에너지 기업으로 탈바꿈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가스터빈, 풍력, 태양광, 수소, 연료전지 이쪽 중심으로 사업을 전환하고 있다.
친환경 쪽으로 가야죠.
막 달려들고 있다.
이제 좀 이제 과도기를 겪고 있다.
예, 조금만 더 띄워주세요.
네, <laughs> 과도기를 겪고 있고 친환경 쪽으로 나아가고 있다.
예, 기대가 된다. 예, 예,
앞으로의 방향은 친환경이다. 네, 그런 두산 에너빌리티였고요. SK온은 어떻습니까?
SK온은 쐐기를 좀 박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박아주세요.
네, 아무래도 친환경의 대표 주자가 뭐겠습니까?
네.
우리 전기자동차죠, 그죠?
네. 그쵸.
SK온은요, 이 전기차와 ESS용의 배터리를 생산을 하고요. 배터리에서 서비스 사업 등을 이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미국과 유럽과 중국 등의 세계 각 지역에 이런 배터리를 공급을 하는 기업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화학 기반 대기업 중에서는 유일하게 전기차 배터리를 개발을 해온 대한민국 전기차 배터리의 성장 역사를 함께 해왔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얘기 듣고 나니까 태성쌤께 죄송하지만 조금 친환경에서 우위를 점하는 건 <laughs> SK온이 아닌가 싶은데요.
네.
예.
그렇다면 각 기업마다 이제 쌤들이 추천하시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두산 에너빌리티 이제 막 가고 있는데 어떤 이유가 있으실까요?
그렇죠. 예, 비가 온 뒤에 땅이 굳죠.
아, 그쵸.
예, 평탄한 대로를 걷던 사람들은 조금만 비가 와도 질퍽질퍽한 곳에서 헤어날 수가 없습니다.
흔들려요. 없어요. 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비 그동안 많이 맞았어요. 이제 단단해졌습니다.
아,
이 단단한 <laughs> 그 바닥 위에서 이제 다시 도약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죠.
네.
그래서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 여기를 지원해야 되는가? 추천하는 이유는 투자가 있는 곳에 채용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투자, 어떤 곳에 투자를 하고 있느냐? 일단 전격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2022년도와 2023년도 투자 계획을 비교를 해드리면 일단 공장 신설, 증설, 개보수 여기에 2022년도에는 약 380억 정도를 썼습니다. 그런데 2023년 목표치를 보면 1,040억이에요. 약 3배 가까이 더 투자하겠다.
그러네요.
예, 이제서부터 뛰어오르겠다 그 얘기죠.
네.
예, 그리고 기술 개발 쪽에서도요. 1,200억 정도 됐었는데 2023년에는 조금 늘었어요. 1,300억 정도. 예, 이렇게 투자를 할 거고요. 정보화 빼놓을 수가 없죠. 예, 정보화 그동안에 110억 정도를 투자를 했었는데요.
없습니다.
이번에 2배 정도 늘려서 210억 정도 투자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관리나 지원 부분은 여기는 늘리면 안 돼요.
아, 그래요?
예, 그대로 유지할 겁니다. 예.
<laughs> 아, 그런 곳이에요.
예.
사실 이렇게 공장을 새로 증설을 하는 곳을 보면 아, 여기 채용이 늘어나겠다 이런 걸 알 수 있잖아요.
그럼요.
네, SK온도 뭐 이런 소식 있나요? 어떤 이유로 추천하시죠?
또다시 한번 쐐기를 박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계속 이렇게 망치질 하시네요.
<laughs> 네, 저희 SK온은 질퍽거리는 진흙으로 가지 않고 <laughs> 탄탄대로로 한번 <laughs> 네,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아스팔트가 깔려 있군요. 네.
기본적으로 취준생이 좀 가장 취업하고 싶은 기업이에요. 거의 매년 상위권을 차지하는 회사입니다.
오.
대한민국 최고의 직장 중에 하나로 꼽히는 우리 SK이노베이션의 그 계열의 자회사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모 회사의 급여와 복지제도 이런 것들이 모두 동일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높은 연봉과 대기업의 어떤 복지 훌륭한 워라밸이 보장이 되는 기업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
이 매출액 현황, 우리 태성쌤께서 이제 투자 금액으로 비교를 해주셨는데요. 저는 이 매출액 현황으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22년도 매출액 현황이 7조 6,178억 원인데 영업이익이 약 1조입니다. 1조고, 근데 23년도 1분기 기준이에요. 4분의 1로 쪼갰죠.
그래요?
1분의 1 기준으로, 1분기 기준으로 배터리 사업은 약 3조 3천억 원의 매출을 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늘어날 매출만큼 여러분들 임직원분들의 그 현황을 보시면요. 2021년도 약 1,500명에서 2022년도가 3,000명 가까이 늘었습니다. 즉, 취준생 여러분들께는 너무나도 좋은 기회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와, 잠시만요. 태성쌤, 저희가 오늘 이제 하기 전에 단체방에서 스텔라쌤에게 양보를 많이 하시겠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너무 많이 하신 거 아니에요?
예. 예.
너무 좀, 네.
예.
감사합니다.
어지러운데요, 지금?
<laughs>
어지러워요.
<laughs> 취준생의 선택은 SK온이었다. 지금 쐐기를 박으셨거든요.
예. 예.
네, 두산에너빌리티 약간 조금, 네, 좀 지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도 취준생한테 충분히 둘 다 매력이 있는 곳이거든요. 지금 두 곳 다 신입사원 채용을 하고 있다고요?
예, 맞습니다. 여기도 2023년도 채용 연계형 인턴 대규모 채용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원서 접수가 5월 22일부터 6월 7일 수요일 18시까지 지원서를 받고 있습니다.
네. 네, 6월 7일까지 수요일까지 저녁 6시 마감입니다.
예.
자, 그리고 SK온도 지금 신입사원 채용하고 있죠?
네, 맞습니다. SK온 신입사원 같은 경우는 수시 채용을 지금 하고 있고요. 모집 기간이 5월 22일부터 6월 6일 화요일 5시까지 마감입니다. 네.
좀 하루 먼저 마감을 하긴 하네요.
네.
네, 두산 에너빌리티의 네, 그쵸.
예. 하루가 어디예요?
아주 많은 시간입니다.
예. 취준생들을 위해서 이렇게 하루를 배려하는 회사, 최고 회사 아닙니까?
약간 견제한 거 아닌가 <laughs> 싶기도 한데요.
<laughs> 점점 구차해지고 있습니다, 제가.
그렇다면 이 각 기업마다 채용의 특징이 있을 것 같거든요. 일단 두산 에너빌리티부터 알아볼까요?
예, 여기는 인턴십을 통해서 지원자를 관찰하겠다, 면밀히 보겠다라는 겁니다. 대충 뽑지 않겠다예요.
그쵸?
잘 뽑아가지고 잘 키워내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요. 네.
예, 좋습니다.
끝인가요?
<laughs> 예. <laughs> 그리고 이거 인턴십은요, 여러분들 이제 장기 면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우리가 잠깐 봐서 이 사람을 얼마나 알겠어. 그래서 길게 일을 시켜보고 제대로 된 우리 회사를 키워낼 사람, 이 사람들 위주로 뽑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인턴십을 하고 있고요. 나머지 채용 전형은 일반 타기업의 전형과 크게 다르진 않아요.
네.
근데 차이점 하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학 점수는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어학 점수 있어야 되는데 부담 갖지 마십시오. 매우 낮은 점수예요. Speaking 점수. 굉장히 배려가 돋보입니다. Speaking 오픽 기준으로 인문계인 경우에는 IM1, 그리고 이공계 IL. 그냥 보면 돼요.
아, 그래요?
가서 그냥 왼손으로 써도 돼요. 예, 그래도 돼요.
그래요?
한쪽 눈 감고 얘기를 해도 돼요.
살짝 감고, 네.
그 정도.
예, 그냥 나오는 점수예요.
<laughs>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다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학생들을 위해서 이미 종료가 되긴 했지만 우리 회사가 어떤 회사야?
네네.
어떤 직무가 있어? 라는 것 너희들이 알아서 해.
네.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방법으로 채용 설명을 하고 있었어요. 여기가 메타버스 이용해서 채용 설명회도 했었고요. 카카오톡을 이용해서 직무 상담까지도 친절하게 해줬었습니다. 그리고 캠퍼스 recruiting도 나갔었고요. 얼마나 친절한 회사입니까?
친절하고 이 지원자를 배려하는 네, 그런 회사입니다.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 자, SK온은 좀 어떤가요?
네, SK온 그 채용 특징을 제가 그냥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대규모로 여러분들께 <laughs> 기회가 열려 있다라는 점은 우리 굉장히 사실 지난 몇 년간 너무 어려웠거든요.
네. 매력적인데요. 네, 그쵸.
대규모로 채용을 한다라는 거 요 한 가지만으로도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지원하실 수 있는 그 기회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절차에서는 전형적인 그 수시 채용의 절차입니다. 그래서 특이사항은 사실은 없는데요. 한번 이렇게 훑어보면 서류 접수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필기시험 보고 이제 면접과 채용 검진의 그 절차 순서대로 진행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 가지 숙지하실 부분은 입사 후에 이제 신입사원분들 이제 교육 중에 일정 기간은 4조 3교대로 시프트 근무 형태로 현장 실습으로 이렇게 예정은 되어 있습니다. 물론 워라밸은 보장이 됩니다, 여러분. 다만 그 근무 시간대에 현장 실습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셔야 할 그 현장에 대한 부분을 이제 기업에서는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숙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대규모 채용 정말 매력적이죠. 자, 그리고 취준생들이 또 궁금한 게 그렇다면 채용을 얼마나 하고 채용 직무는 어디 하는지 궁금할 것 같거든요. 두산 에너빌리티는 인턴십을 이제 채용하는 거죠?
예, 맞습니다.
네네, 어느 정도 되나요?
잠깐 또 덧붙이면 4조 3교대라고 했잖아요.
네, 네네네.
낮에 한번 일주일 동안 낮에 잤다가 일주일 동안 밤에 잤다가 이렇게 해보셨어요?
<laughs> 살짝 넘어가게. <laughs> 여러분 현장
힘들어요.
힘들어요. 이게 잔 거 같지가 않아.
실습입니다. 현장 실습이에요. 우리 모두 다 OJT 하거든요.
예, 정말 힘들어요.
<laughs>
이게 잔 거 같지가 않아요.
네.
내가 기지개를 켰는데도 꿈에서 켜는 것 같은 느낌?
아, 그쵸.
여러분들 두산은
이게
내가 아침을 먹었는데 저녁을 먹었나?
장기 면접이 있습니다. <laughs>
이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규칙적인 패턴이 좀 중요하긴 하죠.
정말 힘들어요.
그죠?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렇네요. 네.
예, 열심히 예, 사조 3교대 하실 수 있습니다.
그 시간만 견디시면 돼요. <laughs>
여러분들. 다만 힘들어요. 아시죠?
네.
예, 우리는 그 요번에 채용을 진행을 하는데요. 채용 규모는 몇 명이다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이제 추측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채용 규모를 보면은 2022년 6월에 한번 이런 인턴십 채용이 있었는데요. 그때는 전체 채용했던 직무 개수가 10개였었어요.
네.
근데 요번에 하는 채용 직무 개수는요, 22개예요. 2배 이상 늘었습니다.
그러네요.
그만큼 많이 늘려서 뽑겠다. 우리 다시 한번 뛰어오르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는 건데요.
네. <laughs>
구체적인 채용 직무를 보면은요, 다 말씀드리기는 너무 많아요. 그래서 좀 많이 뽑는데 그거 위주로 좀 말씀드릴게요.
네.
설계 부문에서 4군데에서 뽑고 있는데요. 설계에서 플랜트 엔지니어링, 소형 모듈 원전, 여기 SMR이라고 해가지고요. 여러분들 인터넷에 쳐보시면 굉장히 요즘에 화두가 되고 있는 그 영역이거든요. 원전에 대한 우리의 우려가 있는데 이 소형 원전, 이게 또 새로운 시장이 열리고 있어요.
네. 네.
굉장히 시장 규모가 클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도 앞서 나가고 있고요. 그다음에 원자력 계측 제어, 발전 기자재 여기에서 뽑고 있고, 시공에서 3군데, 플랜트 시공, 건축 시공, 토목 이렇게 뽑고 있고요. 또 하나는 R&D 쪽에서 많이 뽑아요. 7개 직무에서 뽑는데요. 여기는 이제 석사 이상이에요. 석사 이상. 그래서 가스터빈이라든가 원자력 해체, 열 전달, 유체, 제어 시스템, 폐자원 에너지, 소재 이 분야에서 뽑고 있고요. 인문계 학생들 예, 재무와 인사에서도 함께 뽑고 있습니다.
와, 거의 2배로 늘어난 거잖아요. 지금 채용 직무가.
그러면 정확하게 2.2배죠.
아, 2.2배.
0.2 빼지 마세요.
아, 죄송합니다.
지금 아쉬워요. 0.2도.
중요합니다.
예.
네, 2.2배나 늘린 채용 규모를 보여줬는데, 자, 우리 스텔라 쌤이 SK온이 대규모의 채용 규모라고 하셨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어느 정도길래 그 정도인가요?
네, SK온의 이 채용 규모를 좀 말씀을 드려보면요. 우선 22년도 작년 하반기 기준으로 세 자릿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23년도 상반기인데 거의 6개월 만에 다시 한번 대규모 채용을 하는 것이거든요.
네네.
이제 정확하게 자릿수까지는 공개를 하지는 않았지만요. 우리 두산 같은 경우에 22개 직무였는데 저희 SK온 같은 경우에 네, 3개 부문에 총 26개 직무입니다.
콕 집어주시네요. 네. 어머.
네, 그러니까 연구개발, 엔지니어, 경영지원 요 세 개 부문에 총 26개의 <laughs> 직무를 채용을 한다라는 것을 보고요. 그다음에 또 하반기에도 대규모 채용을 좀 검토하겠다라고 기사가 좀 공지가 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분명한 기회다라는 것을 오늘 반드시 기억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경영지원 13개 직무 있고요. 연구개발 5개 직무 있고요. 엔지니어 8개 직무가 있는데요. 여러분들 인문상경 계열 분들 13개 직무가 여러분들께 기회입니다. 그래서 한 직무당 사실은 2명에서 3명 정도만 채용을 해도 여러분들 계산되시죠?
와.
그렇죠?
네네.
기회입니다. 네.
와, 아니, 태성쌤 지금 등에 땀이 조금 나신 것 같은데 지금 3개 부문에서만 26개 직무였거든요.
예. 예.
어떻게 보셨나요?
제가 굉장히 건강 체질이거든요. <laughs> 지금 갑자기 뒷목이 땡기는데 이거 어떤 현상인가요?
<laughs> 제가 봤던 태성쌤은 <laughs> 이러시지 않았는데.
예. 항상 여유롭게 이렇게 다리 꼬고 방송해도 될 정도였었는데 오늘은 그게 안 되네요.
네, 네. 이제 부시고 막 그러시던데.
여유롭지가 않네요.
<laughs> 오늘 제가 알던 태성쌤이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각 기업의 채용 절차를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 같은 경우는 지원자를 굉장히 배려하는 곳이기 때문에 간단할 것 같거든요.
그러면 예, 서류 전형 하기 전에 우리가 접수를 하루 더 늦게까지 받고 있죠.
그렇죠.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네.
그리고 나서 서류를 접수받고 나서 서류 전형을 하고요. 그다음에 DCAT이라는 것을 봅니다. 인적성 시험을 보고요. 그다음에 실무 면접, 인턴십, 경영진 면접을 하는데요. 서류 전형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6월 7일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수요일 18시까지고요. DCAT은 이제 6월 중으로 보게 될 것이고요. 합격자에 한해서 실무 면접을 7월 중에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인턴십 8월 중에 4주간 예정입니다. 집에 8월에 있어 보세요. 얼마나 더워요?
그렇죠.
예, 회사 나가서 시원한 데서 일하셔야죠.
시원하게 에어컨 쐬고.
그래서 4주간 예정돼 있고요. 그리고 경영진 면접을 9월 중으로 보고 최종 입사는 11월 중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쐬고 좋을 것 같긴 한데 좀 면접이 또 많고 좀 인턴십이 있기 때문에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예, 예, 급여 주는데요, 뭐.
그렇죠. 근데 반면에 SK온 같은 경우는 아까 스텔라 쌤이 다른 곳과 비슷하게 간단하다 하셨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채용 절차 여기보다 심플한가요?
심플합니다. 네, 심플합니다, 여러분. <laughs> 너무 심플합니다. SK온은 인턴십이 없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모집 기간 6월 6일까지 접수하시면요. 이제 온라인으로 SKCT 요 필기 시험을 6월 중에 보시게 될 거고요. 그다음에 7, 8월 중에 면접 보시면 종료가 거의 되는 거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네.
우리 건강하신 취업준비생분들 건강검진 잘 받으실 테니까요. 그리고 입사는 2023년 9월 이렇게 되는 절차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까 두산 같은 경우에는 9월에 임원진 면접을 또 보고 입사였는데 좀 오래 보고 싶다는 느낌이겠죠?
예, 예. 그렇죠. 여러분들 잘 생각하세요. 회사에서 사람을 많이 잘 키워내는 기업들은요, 뽑을 때부터 면밀히 봐요.
신중하게.
대충 뽑고 대충 버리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면밀히 보고 끝까지 가겠다.
SK 좀 대충 보는 스타일인가요?
아, 그렇게 또 얘기하면 <laughs> 더 우리가 자세히 보겠다.
<laughs> 그렇죠.
오랫동안 지켜보겠다. 이겁니다.
그게 이제 기업 문화가 또 다르기 때문에 그죠? 두산 같은 경우에는 잘 길러내서 잘 키우겠다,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렇다면 취준생들 입장에서는 이제 각 기업들이 어떤 인재를 주로 선호하는지 또 궁금할 것 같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가 선호하는 인재는 어떤 유형인가요?
예, 안 그래도 힘든데 자꾸 밟으려고 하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laughs> 힘들어요, 나도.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여기 인재상, 선호하는 인재는요, 인재상이 드러나 있는데 여기 인재상이 사실은 약간의 홍보성 글도 들어가 있긴 합니다. 그거 제가 담백하게 다 빼버리고 필요한 것들만 키워드 중심으로만 말씀드릴게요.
네. 네, 네.
여기는 처음에 인화를 실천합니다 라고 얘기했는데요. 상당히 긴 설명들이 있습니다.
네, 네.
제가 키워드만 뽑으면 팀워크를 중요시 여긴다, 팀워크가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 끊임없이 올라가는 눈높이를 가집니다. 우리 대충 하지 않겠어 라는 겁니다.
오.
도전 열정적인 사람을 뽑겠다 라는 얘기입니다.
도전 열정.
그다음에 상하, 좌우, 상하 좌우 열린 소통을 합니다. 우리는 소통을 하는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현명한 근성을 가지고 무엇이든 해냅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성, 여기 상세한 내용을 보면 협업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의 해결에 집중합니다. 즉 문제 해결 능력. 사람만 좋아서는 안 되죠.
그쵸. 일도 잘해야.
예, 문제를 해결하면서 일을 잘해야죠.
네. 네.
이런 사람들을 우리는 원합니다 라고 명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의 인재상 알아봤는데 SK온은 어떤가요?
네, SK온에서 어떤 인재를 선호하는지와 관련해서도 지금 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는 네 가지를 제가 좀 콕 짚어드릴 건데요.
네.
우선 첫 번째로는요, SK온은 미국과 유럽 등의 해외 생산 거점이 좀 많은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경제 환경의 영향을 또 많이 받는 배터리 산업에 걸맞게요. 첫 번째, 글로벌 업무 수행 역량을 갖춘 인재를 선호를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인재상 중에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참 재밌게 읽었는데요. 인간 능력에 도달할 수 없는 <laughs> 최고 수준이라고 해서 네, super excellent라고 이제 명기가 되어 있는데 그만큼 지금 SK온이 얼마만큼 지금 가야 하는지와 관련돼서 이 진취적인 그 이제 지향점을 좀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자발적인, 의욕적인 이 키워드들을 좀 숙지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 우리 이제 SK온에서 폐기 면접이라고도 칭하는데요. 스스로 동기부여를 얼마나 하는지 그리고 과감한 실행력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키워드로 숙지하시면 좋겠고요. 네 번째로는 역시나 팀워크와 시너지다라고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이런 인재상 같은 경우에는 자기소개서나 면접에서도 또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또 대기업 상반기가 끝나가는 상황이잖아요. 취준생들이 좀 마음이 조급해질 텐데 각 기업마다 지원할 때 이거는 좀 유의를 해야 된다 하는 점이 있다면 두산에너빌리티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일단 SK온의 인재상 참 감명 깊었습니다.
네.
인간의 능력을 뛰어넘는, 여러분들 그러셔야 돼요.
좀 부담스러워요.
예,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네.
그걸 뛰어넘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예, 무엇을 유의해야 되느냐라고 하면 현장 그리고 이공계 중심의 채용이 많습니다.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공계 분들은요, 전공 준비하셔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리고 채용 공고에서 보면 자세히 보기라는 부분이 있거든요. 채용 공고 보면 클릭하면 볼 수 있어요. 거기서 업무 내용 그리고 필요 지식, 요구사항 이런 것들이 자세히 나와 있거든요. 그러면 그것을 자세히 보고 나하고 연결시켜주는 작업을 해야 된다. 그리고 비즈니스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환경 변화에 대해서 좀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인재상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산 에너빌리티에 지원할 때 유의할 점이었고 스텔라 쌤도 SK온에 지원할 때 유의할 점 알려주실까요?
네, SK온에 이제 지원을 하시는 여러분들께서 직무 소개를 굉장히 좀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자세하게 아주 친절하게 설명이 잘 되어 있거든요. 이 직무 소개를 보시고 해당 그 직군들이 어떻게 쪼개어져 있는지 그리고 어떤 역량을 보유하는 인재들을 선호하는지와 관련돼서 너무나도 잘 나와 있고요. 특히나 필수 요건이나 우대 요건 여러분들 너무나도 잘 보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인문상경계열 분들께서도 마찬가지시고 이공계 분들께서도 전공 적합도라든지 요 우대 조건 부분들이 꼭 자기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좀 지원을 하셔야겠다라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스트리트 취업 파이터는 두산 에너빌리티와 SK온의 채용 대전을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줄 정리 가볼까요? 태성쌤부터 해주실까요?
예, 잔뜩 웅크려 있던 회사입니다. 이제 점프할 일만 남았습니다. 그냥 선 상태로 점프할 수 없어요. 웅크렸다 점프할 겁니다. 예, 기대하시고요. 투자가 있는 곳에 채용이 있다. 아까 말씀드렸죠. 2배 내지 3배 새롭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기회를 찾으시면 되고요. 여기 회사 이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에너빌리티거든요. 에너지, 그다음에 sustainability. 예, 지속 성장 가능성 있는 그런 회사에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네, 친환경 에너지 기업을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SK온도 세 줄 정리해 주실까요?
네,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1번은 돈 버는 사업을 하는 기업에 지원을 하자 <laughs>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2번 대규모 채용입니다. 그죠? 지금이 탑승하실 수 있는 기회라는 거 숙지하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로는 SK온의 이 주력 사업과 향후 비전 그리고 세분화된 직무를 여러분들 철저히 스터디하셔서요. 꼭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이 스트리트 취업 파이터 중에서 가장 치열했던 대결이 아닌가 싶습니다. 친환경 에너지 기업 두산 에너빌리티와 SK온의 채용 대전을 살펴봤고요. 오늘 취업 어때? 오늘 취업 어때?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취업 어때? 매일 오후 6시에 만나요. 안녕.